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오늘은 정부의 각종 부동산 정책에도 불구하고 계속 집값이 오름세에 있다라는 내용이 참 많이 나오고 있어서 언론이 계속 오른다고 이야기하는 근거에 대해서 한번 하나씩 짚어보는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기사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서울의 아파트값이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고 다시 롱런하나 하면서 지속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어요. 그 근거로는 주택가격 동향 조사에 따른 상승폭이 더 커졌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을 피해서 부동자금들이 안전자산인 서울의 아파트 시장으로 몰리고 있고 매물은 잠긴 상황에서 더 가격이 오를 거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가격이 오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나아가 전세가도 고공행진하고 보유세가 강화돼도 정부의 어떤 정책에도 즉각 효과는 없을 것이다라는 기사도 나옵니다. 어떠한 대책에도 역효과가 나타나면서 아파트값은 부르는 게 값이 됐다라는 기사도 나왔어요. 주된 근거로는 공급이 적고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매물을 걷어들여서 거래 절벽이 나타난 거고, 풍부한 시중 자금까지 몰려서 내년에도 아파트값이 오를 거다라고 합니다. 언론에서 얘기하는 계속 오른다는 내용의 기사들을 찬찬히 살펴보니까 크게 네 가지를 그 근거로 들고 있어요. 첫 번째, 매물 잠김에 따른 가격의 상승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 시중의 풍부한 유동성 때문에 더 가격이 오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학군 수요 때문에 전세값이 상승해서 더 매매가는 오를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분상제 실시를 통해서 장기적으로 공급이 축소될 것을 우려해서 가격이 더 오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네 가지에 대해서 한번 하나씩 차근차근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매물 잠김입니다. 매물이 잠겼다는 의미는 시장에 매물이 없어야 되는 거죠. 어떤 물건을 사고 싶은 사람은 엄청나게 많은데 만들어 놓은 물건이 다 팔리고 나서 매진되는 경우에 솔드 아웃이죠. 지금 부동산 시장이 솔드 아웃 상태인가요? 아닙니다. 더 높은 값을 갖기 위한 매물은 엄청나게 많이 존재하고 있어요. 다주택자들이 여러 개의 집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는 자기가 살고 나머지 하나는 시세 차익을 노려서 투자 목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투자 목적이라는 건 뭐죠? 결국 높은 값을 받고 팔기 위함이죠. 이러한 매물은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거래가 안 되는 이유가 매물이 없어서가 아니고 너무 비싸기 때문에 안 되는 건데, 언론에서는 매물이 없으니까 살려는 사람은 빨리 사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매물이 없으니까 더 늦기 전에 빨리 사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소비자는 합리적인 판단을 하는 사람이죠. 비싸면 안 삽니다. 그래서 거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거래가 없는 겁니다.
시월에 잠깐 거래량이 상승을 했어요. 거래량이 올라간 이유가 마지막 세대인 영혼까지 끌어모은 이십, 삼십 대가 시장으로 들어왔기 때문이죠. 그렇게 몇 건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또 그 거래에 연쇄적으로 갈아타기 수요가 겹치면서 어, 거래가 조금 늘어났어요. 그렇지만 전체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정말 현저히 낮은 수준의 거래량입니다. 그런데도 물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더 오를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기대감에 더 호가를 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이제는 그런 거래가 끝이 났습니다. 십일월 거래량은 시월 거래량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 이상 급감했죠. 거래가 없어요. 더 이상 짜낼 곳이 없습니다. 이십, 삼십 대가 있는 돈 없는 돈에 대출까지 끌어모아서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는 마음에 구축을 매입을 하는 게 이제 끝났어요. 삼십 대가 청약을 많이 포기하면서 집을 많이 샀습니다. 아파트 매수 일 위에 등극을 했어요. 신혼부부는 팔십오 퍼센트를 대출받아서 일억 원대 이상의 빚을 지고 있습니다. 집값 폭등에 불안해서 빚져서 집 산 사람들이 늘었습니다. 더 이상 짜낼 수 있는 사람들은 없어요. 그런데도 매물이 없어서, 매도자 우위 시장이어서 매물이 없어서 거래가 안 되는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은 매물이 없는 게 아니라 너무 비싸게 부르기 때문에 거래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언론은 어, 불안한 심리를 자극하기 위해서 이렇게 상황을 호도하고 있는 거죠. 가격이 올라갈 때는 호가가 올라가면서 매수세가 따라붙으면서 가격이 계속 상승하는 모양새를 보이는데 지금은 거의 거래가 없다가 한 건, 어떤 호구인지 모르겠지만 한 건 거래되면 또 호가가 올라가는 양상입니다. 거래가 없으면 결국 가격은 꺾이게 됩니다. 이거는 이치예요. 어떤 물건도 살려는 사람이 없으면 가격은 조정을 받게 돼 있습니다. 두 번째, 시중에 풍부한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와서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른다고 이야기합니다. 시중에 정말 지금 부동자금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데 아파트값이 오르려면 이러한 풍부한 유동성이 아파트 시장으로 들어와 줘야 더 가격이 오를 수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 주택을 사주는 사람, 아파트를 사주는 사람은 누굴까요? 개인이 삽니다. 가계가 이 아파트를 사죠. 가계의 유동성은 제로에 가깝습니다. 주택을 사는 주체는 개인과 개인, 가계가 주로 이 주택을 삽니다. 기업이 들어와서 아파트를 사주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계의 유동성이 중요한데 가계의 유동성은 지금 제로에 가깝습니다. 개인이 돈이 있어야 지금도 비싼 이 아파트를 더 비싸게 사줄 수 있을 건데 지금은 이렇게 집을 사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최근에 이십, 삼십 대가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더 이상 늦으면 안 되겠다라는 심리로 마지막으로 뛰어들었다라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동안 아파트 시장에 신규로 참여하지 않았던 이십, 삼십 대, 마지막 이십, 삼십 대까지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유동성의 결과 가격이 또 상승을 했어요. 그런데 더 오를 수 있게 더 마른 수건을 짜낼 수 있나요? 더 오르게 해줄 만큼 가계가 돈이 있나요? 없습니다. 이십, 삼십 대가 새롭게 창출해낸 유동성 외에는 더 아파트로 들어올 유동성이 없어요. 대부분의 유동성을 누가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는 봐야 합니다. 지금 시중에 그 많다는 유동자금은 기업 아니면 현금 부자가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기업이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주 극소수의 가계가 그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부자 보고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금 부자, 십억 이상 현금을 갖고 있는 현금 부자는 이미 집을 가지고 있고 또 투자 목적의 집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리고 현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현금 부자들이 시세 차익을 실현하면서 현금 부자가 됐어요. 그런 사람들이 다시 또 집을 살까요? 개인 예금의 사십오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돈이 일 퍼센트 사람한테 몰려 있다라고 합니다. 모든 국민이 저축을 하는 건 아니니까 전체 인구 대비하면 그거보다 더 적은 수의 사람이, 아주 극소수의 사람이 그 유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지금 집을 사줄까요? 안 삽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 유동성을 주택시장에 쏟아붓는 때는 정말로 가격이 이제 떨어져서 먹을 게 있을 때 줍줍하러 들어옵니다. 지금은 아니에요. 가계의 유동성은 정말 심각한 상황이에요. 앞으로도 계속 분양가 상한제 이전에 많은 청약들이 예정되어 있죠. 분양을 받는다는 건 가계가 갖고 있는 돈을 주고서 기업이 만들어낸 집을 사는 겁니다. 분양을 통해서 가계의 유동성은 더 줄어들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가계의 많은 유동성이 기업으로 넘어가게 되고, 그럼 그 기업들이 다시 집을 사줄까요? 자기들이 판 아파트를 다시 줍줍하러 기업이 들어올까요? 안 들어옵니다. 그런데도 기업이 갖고 있는 풍부한 자금, 그리고 소수, 아주 극소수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개인이 갖고 있는 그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 아파트 시장으로 들어와서 아파트 값이 올라갈 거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 남은 이십, 삼십 대의 유동성을 끌어다가 지금 가격이 만들어진 건데 이거보다 더 유동성 때문에 더 오른다라는 말이 잘못된 거죠. 세 번째, 학군 수요 때문에 전세가가 폭등하고 전세가가 오르기 때문에 아파트값이 더 오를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그동안 분양했던 많은 물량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세입자를 구하지 못해서 지금 발을 동동 구르는 상황이에요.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 무수히 많은 물량들이 들어올 예정인데 지금 전세가 오르니까 매매가 오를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학군 수요 때문에 목동의 가격이 폭등했다고 하는데 목동의 거래가를 살펴보면 거래 거의 없어요. 어쩌다 한두 건 거래되는 수요, 불안한 마음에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불안한 마음에 사시는 분들 있겠죠. 그렇지만 그게 일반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강동 그라시움이 십이억에 거래됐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강동에 엄청난 물량이 쏟아지는 이 물량의 공포를 극복하고 분상제 때문에 더 비싼 값에 팔렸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실제로 강동 그라시움의 거래가를 보면 시월에 한두 건, 십일월에 거래된 거 그거보다 낮은 거래가가 수두룩한데 십이억에 거래된 딱 한 건의 거래를 가지고 침소봉대해서 또 기사를 썼습니다. 저도 한번 똑같이 해볼게요. 개포동 블레스티지, 제가 맨날 <laughs> 래미안 블레스티지를 갖고 오는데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전세가 호가 십삼억 하네요. 전세 쭉 보니까 구월에 십억 팔천 하던 게 시월에 팔억에 전세 계약이 됐고요. 십일월에 칠억 삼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가격이 뚝뚝뚝뚝 떨어졌네요. 제가 이거 갖고 한번 기사 써볼까요? 강남 대표 신축단지 전세가 폭락 중, 경기 침체 거래 절벽에 날개 없는 추락을 보이고 있다. 고가 전세를 기대하면서 버티던 집주인들, 공실 부담에 전세가 두 달 새에 삼억이나 내려 계속되는 공급 물량의 그 바닥을 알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정말 많은 물량들이 예정이 되어 있고 전세가는 안정되고 있습니다. 전세가격 변동률도 보면 그렇게 많이 올라간 게 아니에요. 또 지역별로 차이가 있고요. 그런데도 마치 전세가가 폭등해서 가격이 더 오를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전세는 실수요예요. 지금 물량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물량 앞에서 전세값은 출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고덕 같은 경우 지금 삼억대 전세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아파트값이 더 오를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하면 정비사업하는 쪽에서 사업을 추진 안 하게 될 거고, 추진을 안 하면 공급이 안 되고 그래서 더 신축은 귀해지면서 가격이 오른다라는 논리입니다. 그런데 정말 사업 추진 안 하나요? 지금 통매각 하겠다, 후분양 하겠다, 뭐 행정소송 해가지고 재산상의 권리를 찾겠다 난리쳤던 신바보 삼 차, 결국 분양가 상한제 이전에 선분양 하겠다고 지금 빨리빨리 서두르고 있어요. 한남 뉴타운 삼 구역 자기들 마음대로 뽑는데 왜 간섭하냐고 난리치더니 결국 서울시 권고대로 재입찰을 진행해서 사업을 재개하기로 했습니다. 정부에 저항했지만 줄줄이 베끼든 서울 재건축 재개발 조합들이 기사로 나왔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어, 이렇게 사업을 추진 못하느니 조금 덜 먹더라도 그래도 이익을 보자라는 합리적인 판단을 했겠죠. 그래서 사업은 계속됩니다. 정비사업이 계속 추진이 되면 당연히 공급은 계속 이루어집니다. 그런데도 공급 부족의 불안감을 조성하면서 계속 집을 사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분상제 이전에 이미 추진했던 사업장만 추진하는 거다. 그 이후에 추진 안 할 거다. 뭐 이런 얘기들 하죠.
내손 라구역 재개발 정비구역 지금 관리처분인가 통과해서 내년 사월부터 이주한다네요. 더블 역세권 보문 오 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 지금 시공사 선정했습니다. 정비사업을 추진하는 사업장들은 지금 사업을 착실하게 추진해가고 있어요. 분양가 상한제와 상관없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추진한다는 얘기는 공급이 멈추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도 분상제 때문에 장기적인 공급이 부족해져서 가격이 오를 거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물량이 절대 부족하지 않고 장기적으로는 사업이 멈춰서 어, 공급이 부족하다고 했는데 지금 그 장기적인 시점에 주택을 공급하는 사업자들이, 그런 정비조합들이 계속 사업을 추진하고 있어요. 공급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공급이 부족하다고 계속 호도하고 있는 거죠. 내년에도 아파트값이 오를 거다라고 얘기하는 언론이 제시하는 근거들에 대해서 한번 하나씩 짚어보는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잘 못 전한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간혹 댓글 중에 제 목소리가 듣기 싫어서 아주 거슬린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어, 목소리는 타고나는 거죠? 과거에 개그맨 이주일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죠. 얼굴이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제 목소리가 거슬리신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제 목소리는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양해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